안녕하세요, 지임킴입니다. 제가 지금 엄청난 특종 사건을 발견해가지고 찍으러 갑니다. 오. 와, 지금 밑에 또 민현이 형이 또 운동을 또 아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오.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건강을 위해서 다.
아, 한번 마, 한번 맞아.
뭐, 뭐 어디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그냥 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.
오, 오, 야, 니엘 씨, 니엘 씨도 한번 그러면 어떻게?
아, 저 딱 한 개만 알고 있습니다.
네.
다리 찍지 마세요.
오, 둘, 오, 오,
보셨나요?
우와, 역시. 자, 우진 씨도 가리나요? 한번? 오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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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니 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저거는?
아, 손이 달달 떨리고 있어요. 손이 달달 떨리고 있어요 지금. 오, 힘이 진짜 세네요. 와. 이야, 우진 씨 정말 와, 대단하십니다.
대단하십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종진 씨,
미안합니다.
지금 워너블 여러분들께 지금 속임수를 쓰시는 겁니까?
아니, 생김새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
어? 지금 이 운동하시는데 저 그냥 갑자기 저, 저 이렇게 찍으신.
아, 이런 거 아시죠 원래. 턱걸이는 턱걸이 원래 이게 아니에요.
턱걸이가 사랑의 게임인 거 알고 계세요?
네?
사랑의 게임인 거 알고 계세요? 해봅시다 턱걸이.
시. 응? 나 안 할래! <laughs> 맞죠? 이게 바로 아, 세 개요. 세 개. 세 개 끝?
생일 끝?
어우. 어우. 밑에 찍으시면 어떡해요? 아, 아, 밑에 찍으면 어떡해요? 저는 그렇게 열심히 이거 한 손으로 이렇게 할 때 위에만 딱 찍어줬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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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시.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죠, 여러분. 바로바로 대휘캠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대휘캠. 빠밤. 지금 이 후레쉬 보이시나요? 바로 지금 누가 찍고 있냐? 누가 찍고 있냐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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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환이 형이 찍고 있어요. 와, 진짜 멋있다. 그죠? 지금 내 카메라 의식했어, 지금. 제가 모래시계 그 가사를 쓰기 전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. 가장 워너블 여러분들께 좋은 메시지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가사를 제가 담았답니다. 아, 이게 아마 나갈 때쯤에 앨범이 이미 나왔을 거예요. 그니까 들어보셨었겠죠? 오래오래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퇴근을 하려고 이렇게 사복으로 갈아입고 이제 퇴근을 해볼 테니 여러분 잘 자요.
어, 대휘 씨 이거 오후 세 시에 나올 거예요.
네. 아, 진짜요? 자, 아직 자면 안 돼요? 아, 오후 세 시면 지금 직장이네. 점심시간 끝나고 직장이네. 여러분 열일하세요.